역학이 전문인 하버드 대학의 막 립시치 교수는 CBS의 인터뷰에서 세계 성인 인구의 40에서 70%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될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다. 수학 모델과 전염 추적을 조합한 추정이라면서 예측대로 감염이 확산할 경우 수백만 명이 사망할 것이라고 말했다. 립시치 교수는 이것을 피할 방법은 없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감염 중증화는 연령에 따라 증가하고 있다라고 말했고, 특히 고령인 사람은 죽음의 위험이 더욱 증가한다 라고 말했다. 감염 확대의 예방책에 대해서 교회 집회 등을 포함한 대규모 집회를 제한하는 것과 컨디션이 좋지 않은 사원에게 기업이 휴가를 내기 쉽게 하는 것을 들었다. SARS와 MERS와는 질적으로 다르다고 이미 SARS의 10배 크다고 감염의 규모를 지적. 사스 같은 시점과 비교해서 분명히 통적하에 둘 수는 없다고 말했다.
한편
인류의 존속에 관련된 위협으로는 아니다며 20세기에 수차례 경험했던 독감의 나쁜 판데믹 같은 것이라고 말했다. 2009년 신종 플루의 세계적 유행보다도 나쁘지만 모두 문명을 붕괴할 정도까지는 없을 것이라고 말했다.